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최초이자 남자 최연소 수석교사 손극모입니다. 유전, 무죄, 무전, 유죄. 대한민국은 돈이 있으면 있는 죄도 없어지고 돈이 없으면 없는 죄도 만들어지는 그런 나라입니까? 국가와 국민이 뽑아준 사람이 부동산 매매 계약금을 작성하면서 약속어음을 만들어내고 있지도 않은 차용증을 협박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과연 국가와 국민이 만들어주고 국가의 녹을 받는 사람이 할 일입니까? 국민의 혈세로 만들어준 개인 사무실이 국민을 협박하여 있지도 않은 차용증을 만들어내는 것이 과연 이 나라 국가의 녹을 먹는 사람이 할 행동입니까? 대한민국은 법치주의 국가가 아니라 돈으로 정치하는 전치주의, 폭력과 협박으로 남의 땅을 빼앗으려는 폭력주의를 취하고 있는 그런 나라가 진정 21세기의 대한민국입니까? 불법한 행위가 있어도, 협박이 있어도, 정인이 있어도 폭력이 무서워서 증언을 하지 않는다면 과연 그 죄를 무죄로 판단하는 것이 이 나라의 법입니까? 저는 진정 그러한 것이 이 나라의 법이라면 그 법을 바꾸고 싶습니다. 사람을 폭행하고 주위 사람들을 선동하여 협박하고 우울증에 걸리게 만들어 놓고 남의 땅을 빼앗아가는 것이 진정 이 나라의 법이라면 나는 그 법을 고치고 싶습니다. 차, 별, 범, 지 4천 사람 2천 와서 산다고 차별하지 맙시다. 대한민국은 학연, 지연, 혈연이 어쩔 수 없는 나라인 것은 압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검찰과 경찰이 지연에 연연해서 편파적인 수사를 한다는 것이 이것이 마땅한 것입니까?
이천 사람은 500만 원의 죄값을 주고 남에게 죄를 뒤집어 씌워도 벌금이 300만 원, 사천 사람은 남이 한 불법을 어쩔 수 없이 했다고 해서 벌금이 500만 원. 이런 편파적인 판정이 말이나 될 법한 일입니까? 나는 이러한 것이 이 나라의 진정법이라면 나는 이 법을 고치고 싶습니다. 사람들이 자살을 하고 죽음의 결과에 이르러서야 그 법을 만들어내는 안타까운 현실을 나는 직시할 수 없습니다. 왜 소를 잃고 외양간을 고치나요? 소를 잃기 전에 외양간을 고쳐서 소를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람이 죽고 나서 새로운 법을 만들지 말고 이처럼 간절하게 원할 때에 새로운 법을 만들어 주시기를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최초이자 남자 최연소 수석교사 손극모입니다. 감사합니다. 핸드폰 좀.